돈이 되는 거니까 일단 한번 해보라 하는 거죠. 제 친구, 와이프, 와이프의 동생, 제 여동생의 남편도 하고 있거든요.
온 가족이 다 하고.
네.
투잡 그리고 쓰리잡으로 월급 이상 수익을 얻고 싶은 분들은 바로 시작하시면 됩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엠에스굿포유 대표 김동훈이라고 합니다. 저는 오늘 건강식품을 판매해서 수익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러 나왔습니다.
건강식품 하면 뭐 비타민 이런 거 말씀하시는 건가요?
어, 그렇죠. 건강식품 뭐 여러 가지 그런 부분들 좀 알려드리려고.
궁금한 게 보통 접근하기 쉬운 공산품 판매하면 되지 왜 하필 건기식을 시작해야 되는지가 좀 궁금하거든요.
네. 어, 우리 질문하신 분도 집에 혹시 건강식품 드시고 계세요?
어, 그럼요.
그러면 한 가지 안 들고 한 몇 가지 정도 들고 계시죠?
그쵸. 뭐 비타민, 유산균, 오메가쓰리 이런 것만 해도 뭐 세네 개는 되는 것 같아요.
그죠. 건강식품이라는 게 안 드시는 분이 있는 반면 한 개 드시는 분 없는 것 같아요. 한 세 개, 네 개 정도 드시고요. 시장이 되게 크거든요. 알리가 들어오고 다른 거는 공산품들은 되게 어려워하잖아요. 테무, 알리 들어오는데 유일하게 건강식품이면 일도 영향이 없잖아요. 그 다음에 건강식품 마진율이 어느 정도 되세요? 실제 판매하고 계시는 분들 기준으로 광고비를 제하고 나서도 삼십 퍼센트 이상은 가지고 가고 계시다고 이야기하시더라고요.
아, 광고비를 제외하고 최종적으로 떨어지는 게 삼십 퍼센트는 된다?
네네네. 네네네네. 네네. 건강식품은 복수구매가 많아요. 이 개월분, 삼 개월분, 육 개월분, 일 년치도 많이 사시거든요. 한 개 사시는 분에 비해서 복수 구매하시는 분이 한 삼십 퍼센트 이상? 여기에서 나오는, 어, 마진폭들이 배수가 되기 때문에 꽤 마진율이 좋은 편인 것 같고요.
정리를 해보면 건기식이 어쨌든 간에 수요도 되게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진도 크다는 것도 되게 장점일 것 같아요. 근데 초보자들이 들어갈 수 있는 시장인지가 좀 궁금하거든요. 이렇게 왕초보인 분도 성공을 시켰다 이런 거 기억나는 사례가 있을까요?
음. 어, 어, 있습니다. 오늘 같이 오기도 했고요. 네.
같이 오신 건가요?
네네.
지금 같이 오셨다고 해가지고 잠깐 같이 앉아주시면 갑자기 같이 오셨다가 나오셨는데 건기식을 직접 제조를 해보신 건가요?
어, 네네. 어. <laughs>
어, 저는 이제 처음에는 이제 위탁 판매로 시작했다가 어느 정도 자본 만들고 나서 이제 OEM 제조를 했죠. 위탁 같은 경우에는 당 매출 한 삼천 가량에서 사 년 동안 꾸준하게 계속 위탁은 그렇게 월 삼천 정도 찍었고, OEM 같은 경우에는 첫 달에는 일억 초반 나오고 지금은 이제 한 일, 이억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마진이 어느 정도 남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음.
위탁 같은 경우에는 저는 광고비를 좀 많이 쓰거든요. 그래도 근데 마진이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예전부터 했던 게 비싸게 올리는 거였어요. 무조건 비싸게 올리자. 옛날에는 도매몰이 판매가라고 있어요. 그럼 몰랐을 때는 그냥 그 가격 그대로 팔았는데 열 개 팔았는데 팔천 원 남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게 왜 이렇지 하다가 나래 있었던 일인데 제가 실수로 삼만 오천 원인데 구만 오천 원에 올린 거예요. 근데 이게 주문이 들어온 거예요. 내 생각에는 너무 비싼 제품인데 이걸 사는 사람이 있구나를 한번 느끼니까 가격이 크게 중요하지 않구나 싶어가지고 이제 비싼 거 위주로 살 사람은 산다. 내가 비싼 거지 구매자가 비싼 건 아닐 수도 있으니까 일단은 비싸게 올리고 뭐 여섯 개짜리 올려, 올리던가 열두 개짜리 일 년치를 올려서 판매를 좀 해보자 해서 그런 식으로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아, 그러면은 직접 만든 제품을 쿠팡에서 주력으로 판매를 하고 계신 건데 이게 사실 세고 센 브랜드들이 되게 많잖아요.
네네네.
근데도 판매가 실제로 일어나고 계신 거예요?
음, 그렇죠. 그렇죠. 제가 이제 위탁 판매를 시작한 지가 이제 한 오 년가량 되었는데, 이제 그러면서 이제 알게 된 정보들, 어떤 상품이 잘 팔리고 어떤 효능이 잘 팔린다라는 거를 좀 알았으니까 만들어 보자 해서 처음 만들었는데, 제가 처음에 만들 때 이천 개 정도를 발주를 넣었어요. 이천 개를 넣었었는데 일주일 만에 다 팔린 거예요. 그래서 이제 부랴부랴 일주일도 안 돼서 한 삼, 사일 차에 이제 대표님한테 큰일 났습니다. 빨리 만들어야 됩니다. 전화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이제 매출이 첫 달에는 일억 초반 나오고.
아, 위탁 판매, 그러니까 다른 사람 제품 판매하면서 시장을 좀 익히신 다음에 어, 이거 내가 만들어서 들어가면 마진도 더 커지니까 제조해서 들어가야겠다 하고서 성분도 더 뭔가 특별하게 만드셔서 탁 들어가신 그런 걸로.
네네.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 맞습니다.
야, 너무 대단하신데 사실 오 년 전에 시작하신 거잖아요.
네네.
그러면은 이제 단골 멘트 있거든요. 오 년 전이니까 됐다. 지금 들어가면은 안 될 거다.
음,
이렇게 생각하실 것 같아요.
음.
현업에 어쨌든 계시잖아요. 그 솔직한 생각이 좀 궁금하거든요.
근데 요 이제 단골 질문은 제가 오 년 전에 할 때도 이제 이게 뭐 레드오션, 블루오션 해가지고 이런 것들을 많이 봤었는데, 근데 그때나 지금이나 달라진 건 없는 것 같아요. 지금도 뭐 예를 들어서 치킨집 차리면은 너무 포화 상태니까 안 된다 하지만은 거기서도 이제 잘하는 새로운 브랜드 나오고 있고, 그런 것처럼 하기 나름인 것 같습니다. 제 친구, 와이프, 와이프의 동생, 제 여동생의 남편도 하고 있거든요.
온 가족이 다 하고.
네, 이게 돈이 되는 거니까 일단 한번 해보라 하는 거죠.
초보자가 제조한 제품 안 살 것 같은데 유명 브랜드사가 아니라 근데 이렇게 잘 팔린다는 거죠?
아, 네네네. 그렇죠. 근데 이제 제조를 할 때 처음부터 사람들이 살만한 걸 이제 만들어야죠. 유명한 브랜드들을 좀 많이 좀 보고 공부를 해서 이제 만든다던가.
그렇죠. 그게 이제 저희 일인 것 같아요.
네.
아.
같이 이제 컨설팅하면서 어,
네네.
아, 그러면 어쨌든 간에 맨 처음에 위탁으로 시작하셔서 제조로 넘어가신 거잖아요.
네네네.
그러면은 지금 들어가시는 분들도 그렇게 시작하시는 게 더 좋다고 생각을 하시나요?
어, 그렇죠. 처음부터 오이엠을 하면은 내가 판매를 하는 이런 스킬들이 없잖아요. 처음에는 이제 위탁 판매로 이제 판매에 대한 이런 감들을 좀 익힌 다음에 이런 시장도 좀 알고 난 다음에 오이엠을 해도 늦지 않다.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내 브랜드 제조하고 싶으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네.
제조에는 조금 돈이 많이 들지 않을까 싶거든요.
어. 네. 근데요, 저희는 소량 생산 시스템을 해드립니다. 백 개부터 뭐 많게는 뭐 천 개, 이천 개, 삼천 개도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소량 오이엠 했었을 때는 백에서 백오십 사이는 있으셔야 된다고 이야기는 해요.
백만 원이면 제조까지 할 수 있는 거예요?
어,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그렇게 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세요?
어, 예, 있습니다. 저희는 내가 가진 예산 안에서 저희가 만들어 드려요. 예를 들어서 저는 백에서 삼백 사이 아니면 오십에서 백 사이 이런 금액 내에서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아,
많이 좁혀가요.
내가 예산을 어, 이 정도인데 뭐 괜찮은 상품을 제조하고 싶습니다. 이 정도로만 찾아와도 뭐 예를 들어 품목을 추천해 주시고 이런 개념인가요?
어, 네네, 해드립니다. 네.
어떤 거 제조해야 될지 모르는 사람은 너 모르겠으면 뭐 제조하면 좋을지 컨설팅 같이 해줄게 이런 건가요?
어, 네, 맞습니다. 이러면 되게 편해요. 저희들 리스트 드리면서 어, 마음에 드는 거 고르세요.
어,
그거에서 드릴게요. 되게 편하잖아요. 그렇게 하면 좀 의미가 없는 것 같고요. 어, 어, 그럼요, 그럼요.
진짜 그 사람에 맞게. 근데 그렇게 제조한다고 해도 뭐 재고 리스크도 있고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을 것 같은데 좀 그 리스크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네네. 아, 그래서요, 저희가 두 가지 안을 드려요. 소량으로 오이엠 하시면요, 제가 여쭤봐요. 혹시 혼자 파시겠습니까? 아니면 아직까지 마케팅이라든지 자신이 없으시면 저희가 함께 팔아도 드린다고. 저희는 함께 가는, 저희 회원사분들은 오이엠 하신 품목에 대해서 의무적으로 팔아드려요. 저희가 납품한 금액에서 사입을 해서 마진을 요, 예전에는요 이십오 퍼센트에 삼십 퍼센트 했는데 최대한 삼십 퍼센트 맞춰드리려고 해요. 그냥 삼십 퍼센트의 마진을 엎어드려서 대신 또 같이 판매를 해드려요. 본인이 마케팅에서 파는 것보다는 그냥 잘 파시는 분들한테, 왜냐면 자기는 아직도 공부하고 또 많이 하고 있으니까 판매해 주세요.
대표님이 이제 OEM 한 제품을 삼십 퍼센트 얹어가지고 사입을 하신다 하셔가지고 은행에 예금할 바엔 거기 하는 게 나을 것 같다 해서 이제 처음에 대중적인 거 뭐 가르시니아라든지 이런 거 위주로 제가 안 팔고 이제 만들기만 해서 이제 도매몰에 넣어서 팔고 이런 식으로 했습니다.
그렇죠. 저 웃긴 케, 웃긴 케이스였어요. 오이엠을 했는데 본인이 안 팔고 어떻게 보면 위탁 판매를 맡기셨어요. 삼십 퍼센트.
여기서 위탁 판매를
네.
네네네.
해주신 거예요?
저희가 그래서 우리 판매자분이 판매하도록.
진짜 제조만 하고 딱 끝? 이게 아니라 정말 제조를 했으니까 이걸 잘 팔 수 있게 도와줄게.
어, 그럼요, 그럼요. 네네네. 저희 우리 회원사분들이 있잖아요. 잘 파시는 분들이 의외로 오이엠 안 하신 분들도 많이 계세요. 그분들이 장점은 뭘까요? 다른 분들이 많이 만들어 드리니까 어, 본인은 그거 계속 팔면 되겠다. 이렇게 해주시면요, 어, 재고 부담도 덜 하실 거고요. 또 그 계산은 우리가 머니트리가 하나 더 나오는 거예요. 기존에 소매 판매만 하셨는데 어떻게 보면 도매잖아요. 본인 상품을 또 같이 분배해서 파는 거기 때문에.
어... 내가 만든 제품이 과연 잘 팔릴까?
음.
대기업 제품만 잘 팔리지 않을까?
음.
이런 걱정 때문에 또 망설여지는 분들도 계실 것 같거든요.
음. 고민하신 그 부분인데 전혀 고민 안 하셔도 돼요. 우리가 홈쇼핑에 나오는 브랜드들 보시잖아요. 정말 그게 대기업 제품들일까요? 보시면 연예인이란 이름을 부각시키지 그 브랜드를 들었을 때는 처음 듣잖아요.
어, 그렇네요, 정말.
직접 이거 보시는 분들이요, 정말 내가 건강식품을 사드셨을 거예요. 사드셨을 때 어떤 제품을 사드셨는지 한번 보세요. 이게 정말 내가 알만한 대기업에 난 정말 그런 것만 사 먹었는지, 어, 그런 거 없이 내가 정말 주제를 가지고 사드셨는지. 오메가쓰리라고 하면 어느 회사가 가장 유명할까요?
모르겠어요.
그죠?
<laughs> 여기까지 들었을 때 이제 제조에 대해서도 많이 해보고 싶으신 분들도 많을 것 같은데 그래도 초보자분들은 겁이 많으셔서 일단 위탁 판매로 시작해보고 싶으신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요.
어, 맞습니다. 맞습니다.
위탁 판매로도 그냥 대표님 통해서 바로 팔아볼 수가 있는 건가요?
아, 네, 그럼요. 저희는요, 타 도매 사이트하고 틀린 장점 뭐냐면 자체 브랜드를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가 십오 년, 십육 년에 걸쳐서 자체 브랜드를 육백 가지에서 한 칠백 가지 그리고 제약회사 브랜드, 수입 브랜드 총 망라해서 이천칠백 개에서 삼천 개 이상?
종류가 이천칠백 개에서 삼천 개라는 말씀이신 거예요?
어, 네네. 종, 네, 종류예요.
그리고 유명 제약 브랜드는 어떤 거 취급하세요?
어? 시중에 알고 있는 브랜드는 다 있는 것 같아요. 정관장, 뭐 종근당, 일동, 일양, 대웅, 뭐 광동, 국내 제약회사는 다 있는 것 같아요. 몇 개 빼고는.
아,
왜냐면 이런 제품들은 제약회사 좋아하시는 분도 계세요. 그 다음에 약국에도 입점된 제품들, 그 다음에 방송에서 나오는 제품들, 정말 다양하게 구비되어 있습니다.
뭐 워낙에 종류가 많아서 그중에서 나한테 맞을 것 같은 제품을 진짜 선택해서 시작을 해볼 수 있는 거예요.
네네네네. 네네네.
그 소싱 문제는 그냥 해결이 되는 거네요.
저희가요, 웬만한 중견 종합몰보다 건강식품으로만 해도 그 이상으로 있는 것 같아요. 판매하시는 분들은 판매만 전념하실 수 있도록.
그럼 위탁 판매료도 실제로 매출이 잘 나는 거죠?
어, 네. 위탁으로만 일억 이상 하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부업으로도 가능하다고 말씀, 어느 정도 시간으로 따지면 몇 시간 정도 최소 투자해주면 된다 이게 있을까요?
어, 부업이 최고죠. 그럼요. 저는요, 예전에는요, 최소 세네 시간 말씀을 드렸거든요. 두 시간 하면은 아, 너무 작지 않나. 그냥 목표하는 금액에 따라 틀릴 수는 있지만 최소 두 시간. 근데 정말 세네 시간 투자하실 수 있는 분이 베스트긴 해요. 그 정도.
세네 시간은 근데 사실 진짜 돈 벌 마음 있으신 분들은 다 투자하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오롯이 이 시간. 저희가 초보자분들을 많이 만나 뵙고 알려드렸기 때문에. 근데요, 제일 어려운 분이 누구냐면요, 바쁘신 분. 정말 짧게는 두세 시간, 평균적으로 네 시간 이상만 해주시면 초보자분도 정말 어느 정도는 단계에 올라오실 수 있도록 저희가 체계적으로 알려드리니까요.
근데 진입장벽이 있어서 초보자는 좀 시작하기 어려울 것 같은데 진입장벽이 이 정도다.
정말 초보자분도요, 준비하는 데 있어서 정말 간단해요. 집에서도 사업자를 내실 수 있거든요. 딱 필요한 거는요, 건강기능식품 영업허가증만 받으시면 되거든요. 어, 되게 간단해요.
인가요?
두 시간 온라인 수업만 들으시면 돼요. 그럼 허가증이 나와요.
아,
그러면 그 허가증을 온라인으로 제출하면은 영업허가증이 나오거든요. 정말 반나절이면 하세요.
반나절이면. 근데 이게 초보자들이 들어갈 수 있는 시장인지가 좀 궁금하거든요.
초보자분들이 저희는 쉽다고는 해요. 저희가 부산에 이제 좀 연세가 있는 도장을 하시는 원장 관장님이 계시는데요. 그분 독수리로 시작을 하셨었어요. 그분이 하시다가 그분 이제 배우자분도 처음에 같이 하셨어요. 그러다가 이제 하시다 보니까요, 본인이 따로 독립을 하셔서 이제 판매 활동하시면서 거기에 대해서 만족을 하시면서 하시고 계시고요.
연세가 어느 정도 되시는 분이었어요?
어, 그러면 육십 이상?
독수리타법 육십 세 이상도 가능?
네. 뭐 가능합니다. 예.
<laughs> 제조한다고 끝이 아니라 뭐 재고 관리나 상세 페이지 제작, 택배 이런 게 초보자가 하기 어려운 일들이 되게 많을 것 같은데 그런 건 어떻게 하는?
네. 네. 상세 페이지 만드실 필요 없습니다. 저희가 기본적으로 다 만들어 드려요. 상세 페이지를 만들어 드려서 코드 번호, 그냥 간단한 숫자만 넣으면 저희 서버에 있는 상세 페이지가 본인 쇼핑몰에도 뜨도록, 그리고 수정할 사항이 생기잖아요. 저희가 수정해요. 본인 사이트에도 자동으로 전환이 되니까.
아, 그게 다 자동으로 연동이 돼 있어요?
네네네네네. 그러면 판매자분 바쁘시잖아요. 썸네일이라면요, 대문 사진 같은 거 있거든요. 그것도 기본형은 제공해 드려요.
그 외에 기본적으로 상품이 올라가기까지의 그 과정들은 간단하게 알려드려요. 또 OEM 같은 경우는요, 저희가 패키지 디자인, 그 다음에 라벨 디자인, 그 다음에 상세 페이지를요, 기획까지 해서 광고심의 접수까지 해드려요. 그래서 처음 만들면 어려워하시잖아요.
<gasps>
어, 내 브랜드 만들기 하면요, 첫 상품에 대해서는요, 그 비용 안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럼 안 내요?
첫 작품 무료예요.
어, 디자인비 없다.
그래서 예, 아마 시중에서 저희 맡기시면요, 백오십에서 이백, 정말 저렴한 데 사시면 백만 원 해드릴 건데, 그럼 기획까지 같이 하셔야 되니까 그게 저희가 무료로 돼 있고요. 그리고 저희 이쪽에 받으시는 분은요, 두 번째 작품부터는요, 오십만 원 해드려요.
그거 되게 저렴하네요.
네, 왜냐면 같이 상품을 만들어서 같이 키워나가는 게 중요하니까 패키지, 그 다음에 라벨, 상세 페이지 기획해서 접수하는 것까지 어, 그런 부분들 다 해드리니까요. 같이 하면서 경험을 얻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나서 만들고 나서 일정 부분을 저희가 보관을 해서 배송, 혹시나 택배를 그런 여건이 안 되시면 저희가 무료로 삼자물류 보관해서 배송까지 해드리니까요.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저희 삼자물류가 있어요. 저희한테 오이엠 하신 분들만 보관해주는 창구가 있어요. 거기에 두시고 저희가 배송까지 해드려요.
아, 그 제조랑 배송까지 그냥 다 처리를 해주시는.
그래서 네, 다 해드립니다. 그래서 네, 네, 보관비도 저희 무료예요. 택배 같은 거 보내셨을 때 혹시나 잘못돼서 반품 교환 이런 부분들은요, 저희가 다 접수해드려요. 판매하시는 분들은 그 정보만 접수해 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씨에스도 저희가 대신은 고객하고는 할 수 없지만 판매자분들이 씨에스를 받으면 저희가 담당자분이 배정이 되거든요. 그분한테 소통하시면 답변 받아서 답변하실 수 있도록 오로지 판매만 집중하시고.
그럼 대표님, 뭘 만들지 정하는 거에서부터 시작해서 만들고 배송하고 그리고 씨에스 관련해서 내가 답변 못하는 막 성분 관련된 질문들은 답변하는 거 도움 주시고 그리고 다 해주시는 거예요, 그런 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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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그렇죠. 그 다음에 만들고 나서 이제 마케팅하는 방법. 저희가 오이엠 해드리고 그게 끝이 아니고요. 오이엠 하신 분들끼리 모임도 하고요. 그 다음에 안 되는 분 있으면 되게 마음 아프기 때문에 그분들한테는 진짜 어, 열 분 중에 한두 분은 계세요. 근데 그 한두 분의 리스크를 줄여드리려고 해요. 저희가 어떻게든 이분들한테 판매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도록 하니까, 우리 세미나라든지 우리 판매자 모임들 저희가 별의별 이름 붙여서 세미나 많이 해요. 워크샵도 하지만 그냥 놀면서 만납시다. 저희 만나면 뭐 하겠어요? 판매 이야기 하겠죠. 그러면 잘 파시는 분은요, 말이 많으세요. 할 말이 많아요.
<laughs>
많이 듣고 가시라고 하거든요. 그러면서 우리 초보분들이 좀 같이 실력 up, 역량 강화될 수 있도록 어, 간접적인 영향을 많이 받도록 해드리니까. 음.
근데 그 부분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사실 온라인 셀러 시작하시는 분들은 혼자 고립돼서 사업을 많이 하시잖아요.
음. 외로워요. 쇼핑몰 하시는 분, 이 외로움을 함께 하려고 하고요.
그쵸?
정말 이렇게 하는 게 답일까? 남들은 다 잘 된다고 하는데 아무리 유튜브를 보고 해도 뭐 방법을 알려준다고 하는데 그래서 어떻게 하라는 말인지 모르는 경우 되게 많거든요. 어떤 분이 이 방법을 알려드리면요, 그게 대중화되면 특색이 없어져요. 그래서 여러 가지 패턴이라든지 가는 여러 가지 길은 알려드려요. 그래서 여러 가지 패턴이라든지 가는, 저는 그러면 이 산에 금은 있어요. 그러면 어느 군데로 뚫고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러면 뚫을 수 있는 길들은 알려주거든요. 근데 많이 가보셔야 돼.
아. 커뮤니티가 있다 보니까 다른 선배 사업가분들의 이야기도 듣고 아니면 동료들의 이야기도 들으면서 일방적으로 한 사람의 얘기만 듣는 게 아니라 다양한 노하우를 배울 수 있는 그런 거네요.
어, 그럼요, 그럼요. 네네네네. 네네.
그럼 대표님, 사실 건기식 도매 사이트들이 딱 전국에 한 군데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네.
근데 왜 대표님을 선택하면 좋을지, 엠에스굿포유를 선택하면 좋을지 그게 좀 궁금하거든요.
아, 저희가 가장 자신 있는 부분인 것 같아요. 십오 년 이상 있으면서의 이제 경험, 그리고 저희가요 모임을 자주 해요. 작년에 저희가 처음으로 시작했었던 게요, 찾아가는 서비스를 했었거든요. 사장님을 찾습니다라는 프로그램을 했어요. 저희 자체 나름대로. 그게 뭐냐면 저희 판매자분들 위주로 사연을 받았어요. 정말 열심히 하려고 하는데 정말 여러 가지 환경 때문에 못하고 있어요. 아니면 도와주세요 하면요, 저희가 네 명이 한 분한테 갔어요. 현업에서 정말 잘 파시는 분, 다양한 분 있잖아요. 저희도요. 저 포함해서 네 명이서 찾아가서 그분하고 많은 이야기도 하고, 각각의 판매자분들이 성향도 틀리고 하는 게 틀리니까 그분이 한번 많은 대화 어떻게 하는지, 그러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뭐 그런 것들도 올해도 할 예정이고요. 그럼 그만큼 이제 소통을 많이 하려고 하니까 저희하고 하시면은 본인만 끝내지 않으면 같이 함께 하니까, 처음에 하시면은 저희가 컨설팅을 하면요, 처음 어떻게 진행되는 방향, 그 다음에 이제 교육까지 좀 시켜드리거든요. 처음에 어, 이런 부분들을 준비하시고 이 상품을 다 만들고 나서도 중요하잖아요. 거기에 대한, 어, 판매 방법, 보관했었을 때 여건이 안 되시면 아, 여기 두시면서 저희가 주문 들어오면은 본인 거를 위탁으로 보낼 수 있는 방법들까지 다 알려드리니까 핸드폰으로 다 할 수 있도록. 근데 단 우리는 이야기하거든요. 본인이 목표하는 금액이 얼마신지 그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목표하는 금액까지 도달해야 되는 시간이 필요하잖아요.
음.
그러면 그 목표하는 금액에 시간을 얼마만큼 투자할 수 있느냐, 그런 부분들도 되게 상담 많이 하거든요. 그러면 그게 나오기까지 무던히 정말 엉덩이 힘 빡 주고요.
아.
공부만 조금 해주시고.
그럼 대표님, 제 채널에 출연하셨던 분들 중에 가장 업력이 기신 분이 출연해주신 <laughs> 거거든요.
아, 그래요? 아, 그래요? 그렇죠.
십오 년 이상 되신 분이 나와주신 건데, 이렇게 오랜 기간 이 업, 업에 계시었던 선배 사업가 입장에서 지금 막 들어오시려는 분들을 위한 조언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하고자 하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뭔가를 할까 말까 고민하시면 해보시라고 해요. 우리는 이제 무한 경쟁이지만 또 기회도 많고 정말 다잡이잖아요. 저희가 상담받으면요, 쇼핑몰을 한번 관심 있으면 한번 해보시라고 해요. 근데 오프라인에서의 이제 샵을 오픈하기 위해서는 많은 고민과, 왜냐 큰 돈이 들어가기 때문에. 근데 온라인 쇼핑몰은 그렇게까지 큰 돈이 안 들어가기 때문에 본인 성향에 맞는지 아닌지는 해보셔야 되는 것 같아요. 해보시고 요 카테고리를 해보시고 이 카테고리만 나중에 한다고 생각 안 하셔도 돼요. 어느 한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 감을 잡으시면요, 내가 또 관심 있는 카테고리 늘리셔도 돼요.
그러다 보면 저희하고 같이 일본도 가게 되고 저희 판매자분은 또 중국 가서 뭐 사오기도 하거든요. 그렇게 하면서 그 정보도 교류하게 되고요. 그래서 온라인 쇼핑몰 할까 말까 하시는 분은 하셔라. 어떤 카테고리를 뭐 해야 될지 고민하시는 분은 건강식품이 매력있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학생, 주부, 직장인, 투잡, 그리고 쓰리잡으로 월급 이상 수익을 얻고 싶은 분들은 바로 시작하시면 됩니다. 온라인 판매 경험이 있는 분들, 새로 시작하시는 분들 모두 이 시장에 와서 잘 파시는 분들 지금까지도 꾸준하게 매출을 만들어내고 있거든요. 어떤 창업을 하실지 모르는 분들은, 그리고 카테고리를 정하지 못하신 분, 그리고 쇼핑몰 창업이 어렵다고 느끼시는 분들이라면 내가 처음 과정부터 판매, 등록, 그리고 마케팅 과정 하나하나 다 컨설팅 해드리니 믿고 시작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